네, 안녕하세요. M&S Academy 김민준 선생님입니다. 네, 활동지 4-13번 풀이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1차식 fx라고 줬네요. 네, fx가 1차식이라는 것만 확인됐으면 이제 문제는 뒤에 있는 문제를 보면 되겠는데, x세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fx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. 아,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? 지금 요 내용 내에서 우리가 유도해야 되는 게, 유추해야 되는 게 있어요. 뭐냐면은 2차항이 없어요. 자, 2차항이 없다를 이용하면 저기 있는 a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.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2차항이 없으니까, 자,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식 잠깐 간단하게 여기까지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. 했을 때 2차항이 만들어지는 상황은 지금 선생님이 표시한 이 두 가지의 곱으로만 이루어지죠. 따라서 2a 플러스 1이 0이 되는 상황일 거예요. 왜냐면 저게 0이니까 2차항이 생기지 않았겠죠. 따라서 우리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고요. 그로 인해서 위에 주어진 식에 대하여 한번 전개되지 않은 그 상태로 다시 돌려서 표현을 좀 해보면요. 아이고. 네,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다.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자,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고 한 거 좌측식과 우측식, 좌변식과 우변식이 동일한 식이 맞는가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데 동일한 식이 맞죠? 왜냐면은 fx는 1차식이기 때문에 x세제곱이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다. 즉 3차식의 최고차항 계수 1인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. 아이고. 네, 알 수 있다 보니까 이 상태의 식이 좌변식과 우변식이 완전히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X에다가 7 대입하라. f7이니까 x에 7 대입하니까 7의 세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f7이 8 곱하기 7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구나. 이렇게 될 것이고요. 8 곱하기 4분의 13의 제곱이니까 169, 338이다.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따라서 f7의 값은 7의 세제곱 빼기 337이 되니까, 오, 7의 세제곱은 좀 해봐야 되겠다. 그죠? 49 곱하기 7이니까 7, 9, 63, 6이 될 것이고 7, 4, 28, 343, 343 빼기 337, 즉 6이다. 이렇게 나오고 끝나게 되는 문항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네, 원래는 전개 정리한 다음에 fx를 따로 정리하는 게 조금 더 쉬웠을 것 같긴 하네요. 지금 해보니까. 하지만 웬만하게 좀 간단한 숫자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식 자체를 유지하면서 대입을 통한 풀이로 마무리 지으면 좀 편하게 갈 수 있다. 이렇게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